안녕하십니까, 중고차 여행입니다. 제가 오늘 여러분에게 준비한 차량은 포터2입니다. 포터2 초장축이고요. 슈퍼캡 스마트 차량이에요. 옵션이 아주 많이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2022년 2월 달에 등록한 차량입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21,000km 정도 주행을 하고 있습니다. 이 차량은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요즘 포터가 단종이 되어 가지고 거의 뭐 신차하고 비슷한 가격, 신차보다 더 비싸게 팔리고 있는 실정입니다. 이 차량은 전 차주분이 아주 관리를 잘 하셨어요. 관리를 잘 하셨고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포터가 적재함이나 이런 부분에 부식이 많이 되잖아요. 그걸 방지하기 위해서 전 차주분께서 이렇게 코팅 작업까지 완벽하게 끝난 차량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이런 차량을 구입하셔서 가져다 타시기만 하시면 돼요. 너무 차량 상태 좋고 관리가 아주 잘 되어 있습니다. 적재함도 아주 깨끗하고 신차 수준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혹시라도 포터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렇게 쭉 보시면은 다 테두리 밑으로 해서 코팅 작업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런 차량은 절대 녹이 올라오고 쓸 염려가 없죠. 그래서 이렇게 보세요. 보기에는 뭐 보기 흉하실지 모르나 다 이렇게 코팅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아주 이것도 비싼 돈 들여서 해놓은 일이니까 이런 차량을 구입하시면 아주 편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뭐 이 포터는 뭐 외관으로 설명드리는 게 전부이기 때문에 뭐 특별하게 설명드릴 건 없고요. 밑에 하부나 이런 부분은 제가 성능 점검 기록부 첨부해 드리고 우리가 성능 점검을 맡았는데 전부 100% 다 완벽하게 나왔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현재 AS가 남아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그런 뭐 고장난 부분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이게 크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그렇습니다. 이렇게 조수석에서 실내를 살펴보자면은 실내는 아주 깨끗합니다. 주행거리가 2만 킬로이기 때문에 아주 깨끗하고 저 운전석으로 가서 그래도 옵션을 한번 대충 살펴보고 계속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엔진룸도 한번 보고 싶으나 귀찮네요. 뭐 이렇게 제가 화면에 다 담을 수도 없고, 그래서 성능상 아무 누유나 이런 게 없다는 거하고 사고가 전혀 없는 무사고라는 거, 그것만 제가 확인해 드릴 수 있고, 그렇습니다. 저를 믿고 하셔야죠. 어쩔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운전석에 앉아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는 현재 21,000km 정도를 주행을 하고 있어요. 주행거리가 너무 환상적이죠. 포터가 생산이 안 되기 때문에 포터 가격이 요즘 금값입니다. 금값. 보면은 이렇게 백미러 열선 시트도 있고요. 백미러 열선도 들어옵니다. 이 차량은 핸들 열선도 들어오고요. 라디오도 이렇게 잘 작동이 되고요. 이쪽 보시면은 이제 바람 세기, 에어컨 세기가 이렇게 조작을 하실 수가 있어요. 차 상태는 너무너무 좋고요. 제가 권해드려도 될 만큼 우수합니다. 이렇게 보시면은 블랙박스도 장착이 되어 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너무 상태 좋은 포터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라도 포터 구입을 생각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타이어 상태를 한번 보세요. 타이어 상태는 아직 쌩쌩합니다. 앞으로도 한 3, 4만 킬로는 충분히 주행하실 수 있고, 뒷타이어 상태도 너무너무 깨끗하고 좋아요. 자, 여러분, 포터 좋은 포터입니다. 제가 적극 권해드릴 만한 포터이니까 혹시라도 구입하실 생각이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 또 먼 곳에 계시면은 제가 바쁘면 우리 직원을 통해서라도 문 앞까지 배달 드리고, 될 수 있으면 제가 집 앞까지 가져다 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을 한번 주십시오. 연락을 주시면은 친절하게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 연락 주세요. 자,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적극 권해드리는 포터입니다. 감사합니다. 중고차 여행이었습니다.